폭스TV 반입니다.
자, 밑에서 지금 태풍 종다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 밑에. 자, 지금 비가 계속 간헐적으로 내리고 있는데 물색이 조금 탁합니다만 지금 아니면 못 들어가기 때문에 물속으로 빨리 한번 들어가서, 요즘 동해안이 계속 고수온입니다. 물속에 들어가서 한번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카메라 위치 표시용 부이입니다. 카메라, 관찰 카메라 놔두면 어디 놔둔지 모르기 때문에 뽕돌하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표시를 해놔야겠죠. 지금같이 시야 안 좋은 날에는 카메라를 못 찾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 준비 끝났고요. 아따 더럽다. 해놨다가 뭐 희한하네 날씨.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부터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맨발로 밑에만 슈트를 입고 위에는 그냥 티셔츠 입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리발을 신고요. 핀이라고 하죠. 유식한 말로 핀, 우리말로 오리발. 자, 오리발을 신고 들어가는데요. 일단 입구에서는 시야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갈이 있는 곳에 위에 보면 이렇게 수중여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아니 그런데 이게 뭡니까? 들어가자마자 여 사이에 이렇게 골 있는 데서 감성돔이 놀고 있네요. 와, 감성돔이 얼마나 많길래 이런 데서, 자, 이런 얕은 곳에도 감성돔이 있다는 거. 자, 이쪽 골로 한번 지나가 보는데 또 감성돔이 별로 놀라는 것 같지도 않고, 자, 수온이 지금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물고기들의 활성도가 엄청납니다. 감성돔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보였고요. 자, 요런 수중여 얕은 열을 지나서 가는데, 아니 그래도 여기 또 감성돔이 있네요. 자, 얼핏 봐도 사자는 되어 보이는 감성돔이 여기 골 사이에 또 있습니다. 한참 생각하다가 아이 깜짝이야 하면서 놀라서 도망을 가는 감성돔입니다. 자, 뒤쪽에도 보면 뱅에돔하고 감성돔이 많이 보이죠.
자, 입구에서부터 들어가면서부터 계속 밑에 감성돔, 씨알 좋은 감성돔이 다니고 있습니다. 뱅에돔도 아주 활성도가 높아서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하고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 또 감성돔이 심지어 또 보러 가까이 올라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굉장히 늠름한 모습의 감성돔. 잘생겼죠? 자, 뱅에돔들은 또 무리지어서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자, 감성돔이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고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뱅에돔 무리, 그리고 감성돔. 자, 큰 놈 작은 놈 할 거 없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성돔은 낚싯바늘에 한번 다쳤는지 입술이 브루투스가 되어버렸네요. 자, 쭉 이동해서 조금 깊은 곳으로 점점 가고 있는데요. 자, 요런 골 틈에, 바위 틈에 숨어서 감성돔이 얼마나 많이 지나다니는지 한번 보려고 딱 납작하게 엎드려서 있습니다. 자, 기다리면 감성돔이 후두둑 후두둑 나와야 되는데 이놈의 용치 놀래기들만 나오고 감성돔은 보이지가 않네요. 감성 파괴자들이네요. 아, 참. 감성돔들이 나와야 되는데, 자, 나오고 나니까 옆에서 또 이렇게 감성돔이 와, 여러 마리가 다니는 게 보입니다. 자, 이런 골 사이에 지금 또 한 마리가 도망을 가죠. 요런 골 사이사이에 보면 감성돔들이 조용하게 혼자 쉬고 있었네요. 바로 요런 골 사이죠. 파도가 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곳. 아늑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 자, 감성돔이 또 나타났습니다. 주변을 돌면서 사람 구경을 하고 있는 감성돔들. 자, 씨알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완전 작은 씨알의 감성돔은 보이지 않네요. 자, 조금 더 깊이 와서 관찰 카메라를 하나를 설치를 해놓고 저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왔어요. 아, 돌을 찾고 있는데 돌이 안 보입니다. 자, 이런 바위가 산지에 있는 곳에는 돌 찾기가 힘들죠. 자, 골 사이로 가서, 자, 여기 괜찮은 돌이 있네요. 이 돌을 주워다가 관찰 카메라를 고정을 해놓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우선적으로 이렇게 눌러 놓고요. 수심은 4m지만 한 가지 간과한 게 위에는 수온이 높지만 밑에는 수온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아, 이 장난이 아니네요. 자, 여기서 제가 준비해온 표시용 부위를 여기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뽕돌이 또르르 풀려서 내려가네요. 자, 뽕돌이 바닥에 닿고요. 낚싯줄로 연결된 부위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저는 요거를 보고 요 밑에 카메라가 있다는 거를 알고 찾아오면 되겠죠. 자, 요래 놓고 다시 한번 돌비를 하나 더 눌러놔야 되겠습니다. 자, 돌을 하나 주워다가요. 위에다가 한 번 더 눌러 놓고, 자, 앵글도 조금 맞춰 놓고 요렇게 하고 저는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바닥이 어찌나 추운지 진짜 막 냉탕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는 거의 30도 가까운 수온이고요. 29도, 30도 정도 되고요. 밑에는 지금 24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한 적어도 4, 5도 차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몸이 완전히 뭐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 녹았다 이런 느낌이네요. 머리도 띵하고. 자, 수심 4m권 이상으로 내려가면은 너무 춥습니다. 내가 왜 슈트를 안 입고 왔나 하는 후회가 들 정도로 차갑네요. 그래도 다행인 게 차가운 데 있다가 위로 올라오면은 온탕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또 뜨뜻해서 괜찮네요. 뭐 냉탕 온탕은 그래도 머리는 안 담그는데 여기는 완전 온몸 전체가 차가운 데 갔다가 뜨거운 데 갔다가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머리가 띵하네요. 자, 지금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지만 춥습니다. 달달달달 떨립니다. 진짜 엄청 춥네요. 자, 물고기들도 거의 조금 따뜻한 20, 한 6도 이상 그런 데서 많이 보이고, 이렇게 지금 24도 이런 쪽에는 고기가 아예 용치 놀래기나 이런 잡어들 밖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너무 추우니까 또 호흡도 굉장히 짧아지네요. 내려가자마자 뭐 바로 올라와야 될 판입니다.
자, 원래 숨을 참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올라와서 회복 호흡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회복 호흡이 아니라 체온 회복을 해야 됩니다. 뜨뜻한 물에서 체온을 회복하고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자, 위에서 보면 시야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은 물이 차갑기 때문에 찬물이라서 시야가 그나마 조금 나오는 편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 혹돔도 있고요. 혹돔이 굴 속으로 도망가고 밑에 또 볼락들도 굴 속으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뭐 그렇다 할 고기들이 안 보이네요. 자, 밑에 솜뱅이도 한 마리 있었습니다. 솜뱅이도 급하게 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용치 놀래기들도 많이 보입니다. 여기도 솜뱅이가 한 마리 보이고요. 원래 이쪽으로 볼락이랑 엄청나게 무리를 지어서 있는 곳인데, 뱅에돔이랑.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다들 어디 뭐 이사를 가버렸는지 한 마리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이는 거라곤 요 황놀래기, 용치 놀래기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망상어무리, 네, 요런 것들이 대부분이네요. 와, 이거 너무 춥기도 춥고, 자, 따뜻한 물에 조금 몸을 녹이면서, 몸을 데우면서, 자, 이렇게 점점 깊은 데로 가서 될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잠수를 해서 내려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고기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횡하죠. 자, 얕은 데는 감성돔이 버글버글 하는데 여기는 잡어들만 조금 보이고요. 네, 그래서 깊은 데로 가서 될 일이 아닙니다. 아, 요거는 지금 자리돔 새끼죠. 자리돔 새끼, 손톱만한 애들이 놀고 있고요. 쭉쭉 이동을 해봐도 그렇다 할 고기들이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일단 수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죠. 곳곳에 이런 바위 틈이라든가 물고기들이 서식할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풀까지 많이 자라면 엄청나게 좋은 요새가 되겠죠. 자, 이게 뭡니까? 원투 채비가 떨어져 있는데요. 자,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뽕돌이 어떻게 이런 곳에 요렇게 박혀 있을 수가 있죠? 자, 누군가가 마치 망치로 때려 박은 듯한 요런 작은 구멍 안에 속 들어가 있네요, 뽕돌이. 자, 당겨내니까 빠지긴 하는데 요런 식으로 밑걸림이 생긴다는 거. 밑걸림이 생긴 가운데 또 다른 채비를 던져 놓으니까 그 채비가 이 떨어진 채비에 또 걸려 가지고 이렇게 두 채비가 끊어져가 떨어져 있네요.
채비는 잘 걷어서 제가 수거를 하고요. 원투 채비는 전국 최저가 폭스피싱이죠. 구시 채비, 컬투 채비 아주 잘 만든 채비들이 많이 있으니까 폭스피싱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원투 끊어진 원투 채비는 제가 잘 수거를 해서 밖으로 가져가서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 게가 있습니다. 아, 게는 게인데 게가 왜 이리 좀 더럽죠? <laughs> 자, 이거 뭡니까? 트름을 하니까 거의 10년 동안 이를 안 닦은 썩은 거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색깔도 그렇고 몸에도 자, 아주 뭐 풀 같은 게 많이 자라있죠. 자, 어디 자꾸 가기는 가는데, 자, 입 주변이고 어디고 할 거 없이 좀 씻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일부러 이렇게 치장을 하고 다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 제가 툭툭 건드니까 건들지 말라고 자세를 취하는 꽃게였습니다. 민꽃게, 이게 돌게라고 하죠. 돌게라고도 하고 뭡니까, 박하지라고도 하는데, 좀 안 씻은 저 닮은 그런 게가 한 마리 있었고요. 자, 수온이 차가워서 고기도 없고 해서 와, 이거 도저히 분량이 안 나오겠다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성게 두 마리를 깨서 어떤 고기들이 모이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라도 해야지 뭐 볼거리 없으면 안 되잖아요. 자, 성게 지금 산란철이죠. 안에 성게 알이, 우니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자, 요 두 마리를 깨놓고 관찰, 아우, 우니 보세요. 먹고 싶다. 자, 이래 놓고 관찰 카메라 대용으로 제 카메라를 잠깐 설치를 해놓고 지켜보도록 하죠. 자, 노란 성게 알이, 알은 아니고 생식소죠. 뭐 일단 우리는 흔히 뭐 성게 알이라고 하는데, 노란 성게 알이 많이 퍼지니까 금세 주변에 있던 용치 놀래기들이 많이 몰렸습니다. 자, 일반 놀래기도 보이고요. 자, 황놀래기도 보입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해놓고 좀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으면 제가 주변에 없으면은 이제 다른 여름 같은 경우에는 돌돔도 오고 혹돔, 뭐 쥐치, 뭐 여러 종이 냄새를 맡고 오죠. 때로는 감성돔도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아주 용치 놀래기 판입니다. 용판이네, 용판. 용치 놀래기들이 맛있게 성게 깨진 거를 주워 먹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하고 요렇게 뭐 관찰 카메라식으로 간단하게 해봤지만 역시나네요. 그렇다 할 볼거리는 없습니다. 이럴 때 예를 들면 뭐 문어가 한 마리 와서 뭐 성게를 뒤집어 쓴다든가 뭐 이런 게 딱 나와주면 좋은데, 예, 그런 거는 없죠. 있을 수도 없고. <laughs> 자, 성게를 깨먹는 용치 놀리기 간단한 관찰 카메라였고요. 자, 밑에는 또 어디서 나타났는지 그물베도라치입니다. 그물베도라치도 와서 성게를 먹고 있었네요. 자, 이제는 진짜 뭐 볼거리고 뭐고 추버가 안 되겠다. 나가자. 자, 아우 귀여운 뱅에돔, 애기 뱅에돔들을 보고 있는데 밑에서 또 감성돔이 딱 크기도 크네요. 요런 골 사이에서 쉬고 있다가 감성돔이 후다닥 지나갔습니다. 자, 뱅에돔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자, 아주 여가 잘 발달된 그런 지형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밑으로 들어가서 요 바위 틈새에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제가 바위 틈으로 딱 내려가서, 자, 요렇게 딱 있으면 지금 바위 동굴 같은 속에 제가 지금 밑에 요렇게 있는 형태죠. 여기서 있으면 감성돔이나 뱅에돔들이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농어 같은 것도 한 번씩 지나가죠. 무리 지어서 지나갈 때도 있고. 그런데 오늘은 없네요. 네. 암만 기다려봐도 없네요. 다 어디 가버렸노? 자, 없습니다. 예. 쪼매난 고기들만 있고 없네요. 지금 여기가 보면은 수심이 한 3m, 4m권이고요. 수온이 그래도 27도 정도, 27도 이상 나오기 때문에 요런 곳에 고기가 많이 모여 있네요. 조금만 깊이 갈수록 고기가 없습니다. 자, 지금 관찰 카메라를 가지러 가면서 또 다시 한번 물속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역시나 이렇게 수온이 조금 떨어지니까 고기들이 확실히 없습니다. 고기들은 전부 한 3m권, 4m권에서 많이 놀고 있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자, 자, 이 분량이고 뭐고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사인을 하고 있죠. 자, 이제는 진짜로 관찰 카메라 찾아서 나가야 됩니다. 추버가 도저히 안 되겠다. 자, 여기 띄워놓은 부위가 보이고요. 자, 부위를 먼저 수거를 하고 그 다음에 관찰 카메라를 찾아서 나가면 되겠죠. 자, 요거 여기다가 실패 알죠? 실패. 성공 실패가 아니고 실 감는 패. 실패 꾸리에다가 실을 돌돌돌 감아가지고, 자, 요거 낚싯줄이죠. 낚싯줄을 이렇게 감으면 밑에 뽕돌이 딸려서 올라오겠죠. 그러면 요거를 수거를 해서, 자, 망태기에 넣고 그 뒤에 관찰 카메라를 수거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 얕은 곳에 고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기대는 됩니다만, 조금 더 얕은 곳에 아까 그 감성돔 많이 있던 그런 곳에다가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 놨으면 좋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조금 수심이 그래도 4m권이라서 좀 추우니까 고기가 좀 덜 다니는 느낌이거든요. 자, 드디어 감다 보니까 이제 뽕돌이 달려왔고요. 요거는 망태기에 넣고, 자, 이제 관찰 카메라를 수거를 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파도 치면은 이렇게 눌러놔도 막 떨어져 나가고 막 뒤집어져 있고 막 이런데, 오늘은 파도가 좀 없어서 그래도 살짝만 눌러놔도 잘 고정이 되어 있었네요. 자, 관찰 카메라를 정확하게 1시간 촬영했네요. 1시간 촬영한 관찰 카메라를 수거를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면서 자, 구울 속에 뭐가 있나 이렇게 또 한번 보면서 나가죠. 자, 미련이 남기 때문에 뭐라도 조금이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자, 여기 보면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풀 같은 게 손 대면 쑥 들어가는 그런 풀이 있습니다. 자, 나가면서 귀여운 뱅에돔물이 귀엽습니다. 뱅에돔물 지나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길에 또 이런 데 보면은 감성돔이 아까 계속 쉬고 있었죠. 근데 제가 좀 후적거려 뿌려놨더니만 지금은 거의 감성돔이 요런 바위 틈에 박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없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여긴 또 뭡니까? 아, 지금 요 푸르른 소나무처럼 요 청각이 하늘거리고 있네요. 물속에서 청각 보면은 굉장히 귀가 청각이 맑아지는 느낌이고요. 보기가 좋습니다. 저 산 위에 소나무 한 그루 있는 것처럼. 자, 일단 저는 밖으로 나가고요. 아까 설치해 두었던 관찰 카메라에는 과연 어떤 영상이 담겼을지, 자, 지금 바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관찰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고요. 보는데, 자, 굉장히 많은 뱅에돔들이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잠깐 저거 했던 거는 아까 그 부이를 설치할 때 설치하고 그 다음에 돌 하나를 더 눌러 놓았죠. 자, 그렇게 해놓고 저는 사라지고 난 후에, 자, 뱅에돔들이 가까이 옵니다. 자, 보시면은 사이즈는 거의 뭐 20 조금 넘는 사이즈들인 것 같은데, 긴 꼬리 뱅에돔도 있고 일반 뱅에돔도 있고 같이 섞여 있습니다. 자, 용치 놀래기 수컷도 보이고요. 요 용치 놀래기도 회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흰살 되게 쫀득쫀득하고 살이 탄탄하고 맛있습니다. 용치 놀래기도. 자, 뱅에돔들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네요. 예전에는 긴 꼬리 뱅에돔을 정말 보기 힘들었지만 요즘은 진짜 긴 꼬리 뱅에돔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만 봐도 긴 꼬리 뱅에돔을 쉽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수온이 많이 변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자, 뱅에돔들은 워낙에 겁이 많기 때문에 지그들끼리도 막 화들짝 화들짝 놀라면서 그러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감성돔도 한 마리 지나갔고요. 긴 꼬리 뱅에돔, 일반 뱅에돔이 같이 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숭어도 한 마리 지나가네요. 자, 이제 드디어 감성돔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왼쪽에서부터 감성돔 무리가 스르르르 다가오네요. 저 멀리에는 아직 뱅에돔들이 많이 보이고요. 감성돔들이 늠름한 자태를 뽐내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뱅에돔들이 놀고 있는 조층이 약간, 지금 감성돔 보이는 조층이 약간 4m권이기 때문에 너무 차가운 데보다도 저렇게 딱 알맞은 26도, 7도 정도 되는 수온에서 뱅에돔이랑 감성돔들이 많이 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서 한 마리 올라오는 바로 북발이죠.
자, 북바리가 이쪽을 보고 있다가 지금 몸을 틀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등에 검은색 반점이 선명하게 보이는 북바리죠. 씨알은 한 30cm 정도 되어 보이네요. 북바리는 집에서 크게 멀리 벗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자, 어디를 사냥하러 갔나요? 자, 나갔다가 다시 모습을 보이는 북바리입니다. 자, 집에 가스레인지 불 뭐 올려놨는데 하면서 후닥닥 들어가는 북바리가 보였고요. 자, 농어인지 숭어인지 모르겠지만 길다란 고기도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관찰 카메라에도 굉장히 많은 뱅에돔, 감성돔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조금 얕은 곳에 해놨으면 조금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후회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감성돔도 많이 봤고 굉장히 즐거운 그런 수중 영상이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폭스TV 반이었습니다. 휙휙.